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멘. 네. 아내들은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 참 어렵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의 그 결혼과 가정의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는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 사랑해서 결혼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경쟁자가 되어버리고 돕는 배필이 아니라 서로를 이기려는 관계가 됩니다. 칼빈은 죄된 인간의 본성을 맹목적 자기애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이 맹목적 자기애는 가정 속에서 나타나게 될 때 치명적인 그런 상처를 주게 됩니다. 한 상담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부 문제의 핵심은 누가 옳으냐가 아니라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의 싸움이다. 성경은 이 혼란 속에서 복음 안의 질서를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그 질서는 억압이 아니라 보호이고 차별이 아니라 역할이며 약함이 아니라 믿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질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듯이 가정의 머리가 남자라는 것입니다. 우선 아내들은 교회가 예수님에게 하듯이 가정에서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22절에 말씀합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예수님에게 하듯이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합니다. 요즘 가정들이 많이 무너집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대부분 성격 차이와 경제 문제, 배우자의 탈선이 주된 원인입니다. 성경은 이상하게 가정에서 아내들에게 먼저 복종하라고 합니다. 주님께 하듯이 복종하라고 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인정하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은 죄인이기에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맹목적, 자기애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 밑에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항상 높아지려고 합니다. 자기 영광적이고 자기 욕심적이고 자기 애적 성향이 있다는 뜻입니다. 가정은 사회의 가장 중요한 최소단위입니다. 가정에서 애가 나오고 다음 세대에 이어집니다. 여자가 남자를 무시하면 남자는 자존심이 무척 상합니다. 남자가 무능력하고 무식해도 남자를 가정의 머리로 존중해 주어야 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에 그렇게 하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의 질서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복종은 남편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믿음에서 나옵니다. 성경은 남편이 완벽하니까 복종하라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한 남편 위에 완전하신 주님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아내의 복종은 남편의 인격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밤, 신호등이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신호등을 따릅니다. 왜냐하면 신호등 자체보다 그 신호를 만든 질서를 믿기 때문입니다. 아내의 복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항상 옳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신뢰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복종은 약함이 아니라 영적으로 강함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참으면 지는 것이다. 그러나 복음은 말합니다. 주를 위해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이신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침묵하셨습니다. 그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구원의 승리였습니다. 아내의 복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침묵이 아니라 예수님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의 용기입니다.
두 번째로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듯이 가정의 머리는 남편임을 인정하라. 23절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23절의 말씀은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성육신으로 신약으로 오면서 교회라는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교회의 몸입니다. 머리가 가는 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교회는 움직여집니다. 그렇듯이 가정도 남편이 머리가 되고 아내는 그의 몸이 됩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구세주가 됩니다. 작은 교회인 가정에서는 구주의 역할을 바로 남편이라는 의미입니다. 질서를 그렇게 정해주신 것입니다. 둘만 모이면 서로 높아지려고 하는 세상에서 가정의 머리를 남편으로 정하시고 교회의 비유로 확실하게 정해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정하신 영적인 질서를 지키고 순종해야 합니다. 가정의 머리가 무너지면 사실상 가정은 무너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가정의 머리됨은 명령권이 아니라 책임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방식은 무엇입니까? 명령이 아니라 십자가였습니다. 지배가 아니라 희생이었습니다. 남편의 머리됨은 더 많이 섬길 책임, 더 먼저 회개할 책임, 더 깊이 기도할 책임인 것입니다. 건물의 경비원은 밤새 깨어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는 동안 그는 책임 때문에 깨어 있습니다. 가정의 머리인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편하기 때문에 머리가 아니라 책임을 지기 때문에 머리입니다. 아내가 이 머리됨을 인정하는 것은 당신이 책임지십시오라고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존중 속에서 자랍니다. 아내가 남편을 무시하면 남편은 작아지고 아내가 남편을 신뢰하면 남편은 책임감을 회복합니다. 한 교사가 문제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 아이는 변했습니다. 기대와 신뢰가 사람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아내의 복종은 남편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세우는 도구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아내는 범사에 남편에게 복종하라. 24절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교회는 무조건 예수님 말씀만을 따라서 순종합니다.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십니다. 우리 삶의 기준은 오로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가정에서 모든 일에 남편의 말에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이런 말씀이 혁명적인 말씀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다고 주장하는 시대이고 성전환을 해서 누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도 못하는 시대입니다. 동성애를 주장하는 시대입니다. 어떤 시대라도 성경은 남자는 남자이고 여자는 여자이고 가정에서 남자가 머리라고 주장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라. 여기서 범사라는 말은 무조건적이 아니라 질서 안에서란 의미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할 때도 그분의 말씀과 성품 안에서 복종합니다. 아내의 복종 역시 죄에 대한 동의가 아니라 폭력에 대한 침묵이 아니며 불의에 대한 묵인이 아니고 그것은 가정을 무너뜨리는 싸움을 멈추는 선택입니다. 부부 갈등은 종종 줄다리기와 같습니다. 서로 당길수록 더 아픕니다. 그러나 손을 놓고 같은 방향을 보면 줄다리기는 동행이 됩니다. 복종은 지는 것이 아니라 싸움을 멈추는 믿음의 선택입니다. 각 연주자가 자기 소리만 내면 오케스트라에서 각 연주자가 자기 소리만 내면 소음이 됩니다. 그러나 지휘자를 따를 때 음악이 됩니다. 아내의 복종은 자신의 목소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가정을 하나님의 화음으로 만드는 헌신인 것입니다. 십자가 없는 복종은 없고 사랑 없는 머리됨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아내만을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동시에 남편을 향한 더 무거운 십자가의 부르심입니다. 아내의 복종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이며 가정을 살리는 영적 헌신입니다. 그리고 남편의 머리됨은 십자가를 지는 자리이며 사랑으로 책임지는 소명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갈 때 가정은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복음의 방식으로 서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상처가 아닌 회복으로, 억압이 아닌 질서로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말씀이 되기를 우리 예수목장 성도들 모두에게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다시 한번 가정에 대해서 고민하게 하시고 여자의 위치가, 아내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깊이 인식하게 하시고 남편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깊이 인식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회복이 되고 다시 아이들을 생산해내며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가 흥왕하고 번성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